우리가 일정을 이렇게 그 카톡으로 단톡방에서 봤는데 보니까 오늘 거는 오젓 상담소라고 돼 있더라고.
네. 와, 진짜.
<laughs> 오존 한 글자 빼는 게 그렇게, 한 글자 더 넣는 게 그렇게 싫어? 오젓 상담소 하니까 이거 어디서 들은 말이더라? 봤더니 그거 있지, 추격자에서.
와. 저 고등학교 때 이후로 그 별명을 안 불렸거든요.
아, 별명 추격자 때문에?
별명이 그거에 하나 있었어요. 예. 복도에서 맨날 저를 그렇게 불렀거든요.
그때는 근데 오조세 그게 왜 붙었을까? 뒤에 그게 왜 붙었을까?
그러게요.
그때도 오존이었어? 존을 밀었어?
네, 오존으로도 많이 불렀어요, 친구들이.
아,
오준, 오존, 오존, 오줌, 뭐 오징어, 원숭이 엄청 많아요.
그게 보면은 그 추격자에서 그 김윤석 씨가 전화 올 때 이렇게 보면 <laughs> 오젓 이렇게 돼 있거든.
네.
<laughs>
<laughs> 임팩트가 강했죠.
진짜 그 배우 누군지 알지? 추격자에 나온 빡빡머리로 나오신 분.
그거 연기한 배우분요? 그 성함은 몰라요.
나도 성함 모르는데 진짜 그분이 찐 연기할 때 그 차에 태워가지고 야, 저 봐봐.
네.
저기부터 여기까지 열쇠로 다 열어.
<laughs> 맞아.
그랬더니 아, 그 연기가 진짜 좋았어.
진짜 같았어요, 그분.
경찰 신고하죠, 형님. 어디 보는 거야, 임마. 저기. 그래서
리선입니다.
신곡 내고 대형 채널에 계속 등장하는데 700만 명 구독자가 있는 채널 15야에 이어서 요정 재형 채널에도 다녀왔고요.
와.
김영미 님이 채널 15야 방송 잘 봤습니다. 거기서 배텐을 잠시 언급했던데 배텐은 지옥이라면서 뒷담을 했더라고요. 사과의 의미로 나영석 PD님 모시고 와요.
아, 예, 배텐 지옥이라고 한 게 아니고요.
예.
그 채팅창 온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거기 배텐의 채팅창은 지옥과도 같다.
지옥이라고 한 건 맞습니까?
약간 이런 뉘앙스로 했던 기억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 이 배텐 SBS나 제작진 이쪽은 지옥이 아니지만 여기 있는 청취자들은 지옥이다. 악귀들이다.
예, 뭐 비슷한 뉘앙스로 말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 그 15야 채널에 구독자분들만 채팅을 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들이 너무 따뜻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 약간 원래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냐 하니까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아,
그럼 혹시 뭐 다른데 얘기를 하다가 이제 카더가든님이 저희 얼마 전에 배텐을 갔다 왔는데 거기는 진짜 지옥이에요 라고 하면서 이제 배텐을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예. 아. 아, 카더가든님이.
네.
근데 카더가든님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왜냐면 여기저기 방송 출연을 많이 하고 있다가 배텐에 왔는데 어우, 채팅창 왜 이래?
네.
이러면서 이제 지옥처럼 느꼈을 수 있는데 오조는 저희 식구 아닙니까?
네. 근데 <laughs>
그럼 거기서 카더가든에게 호되게 꾸지람을 했겠죠. 아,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우리 배텐 그분들 말은 그렇게 해도 되게 착한 분들이고 잘생긴 분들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변호했겠죠.
아, 마음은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뭐 했어요, 옆에서? 동조했어요?
예, 저도 이제 <laughs> 같은 제가 반박을 하지 않았다면 동조죄가 되는 거죠.
아, 침묵하면 지옥의 가장 뜨거운 곳이 예비돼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저는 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만큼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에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지옥처럼 뜨거운 온도를 갖고 계시지만 더 재밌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15야보다 재밌다는 뜻이죠?
네, 네, 네. 그렇죠. 웬만한 곳보다, 웬만한 방송보다,
웬만한 것보다. 웬만한 방송보다. 애매한 비교급이네요. 그죠?
아니요, 웬만한 인터넷 방송보다 요 배텐의 온도가 더 화끈하다. 그래서 이런 텐션을 볼 수 있는 곳이 흔치 않기 때문에.
아, 무슨 말이죠? 웬만한 인터넷 방송보다 화끈하다? 저희는 지상파 방송입니다.
<laughs> 아니요.
<laughs> 저희 지상파예요. 심의도 받아요. 예?
채팅창의 온도가 굉장히 뜨겁다.
온도가 뜨겁다.
네네네. 그래서 더 재밌다고 표현을 했었죠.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곧 공연이 다가오네.
네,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찍을까요?
네.
뭐야?
목걸이를
목걸이를 이렇게 열어?
그럼 어떻게?
아니지, 이렇게.
아, 이렇게 차주는 걸로 해야겠다. 표정이
왜요? 나 그냥 웃고 있는 건데 왜?
<laughs> 너무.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종수님, 지영씨 브이로그 보니까 빙수는 끼니다 아니다 논쟁이 있던데 배디 의견도 듣고 싶어요.
저 이거 진짜 궁금해요.
빙수가 끼니냐 아니냐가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이번에 친구랑 일본 여행을 다녀왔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진짜 애기 돼지처럼 많이 먹거든요. 하루에 한 7끼를 먹는데 점심을 먹고 빙수를 먹었어요. 오후 3시쯤에. 근데 저녁 7시가 되니까 자기를 굶겼다면서 노회하는 거예요. 이것이 끼니냐 아니냐 궁금합니다.
저 사람이 끼니겠냐라고 하신 분이 있고
<laughs> 끼니 아니에요? 아니 빙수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원래 한국에서 파는 빙수보다도 2배 컸어요. 이만해요.
하지만 그거 다 결국 배에 들어가면 녹아요. 물이에요, 물.
그렇게 치면 다 녹잖아요.
빙수는 물입니다. 물이 끼니가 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가요?
그냥 얼음 보숭이일 뿐. 예.
아, 빙수는 물이다.
물입니다. 예. 얼음. 예. 이거는 그래도 요즘은 토핑들이 장난 아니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예.
토핑이 엄청 실했어요. 네.
그냥 물 좀 드셨다, 시원하게 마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분은 친구랑 영화 볼 때 장르를 고르시나요? 저는 친구라도 수위 높은 영화 보는 건 좀 머쓱하고 어색해서 청불 영화는 안 보거든요. 두 분은 친구랑 청불 영화 같이 본다, 만다.
청불 영화.
청불?
이건 이제 그 뭐 잔인한 청불 쪽보다 이제 야한 쪽 청불인가 보네요, 그죠?
그런가 봐요.
머쓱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건 이제 그 이성 친구는 아닌 거죠.
동성 친구 같아요.
예. 청불 영화 본다, 만다. 하나, 둘, 셋, 만다.
본다. 에? 진짜요?
예.
왜요?
예? 아니, 영화를 보는 것 자체도 싫어요.
<laughs>
<laughs> 예.
아, 같이 보는 거 자체가요?
동성 친구랑 영화를 보러 가는 것 자체가 싫어요. 예.
아, 근데 남성분들은 좀 야한 거 많이 같이 보지 않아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남자를 이렇게 띄엄띄엄 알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예. 그런 건 혼자 봐, 아니, 그러니까 안 봐야죠.
음. 혼자 봐요.
안 봐야죠. 예. <laughs> 그런 건 안 보는 거죠.
<laughs> 속마음이 튀어나오셨어요.
예.
지금 그런 건 혼자 봐야죠?
그러니까 영화의 어떤 작품성 때문에 보는데 그런 장면이 있네? 그러면 이제 그냥 예술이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고.
아, 너무 웃겨.
예. 단독 관음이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역시 관음 고트. <laughs> 음.
야하기 때문에 그 영화를 볼 리는 없죠. 예.
그쵸.
그냥 영화를 보는데 이런 장면도 있구나. 편집이 안 됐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 그래서 저는 같이 봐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혼자 봐야 된다고 하시니까.
전 영화 자체를 동성 친구랑 아예 보지도 않습니다.
<laughs>
예.
선을 확실하게 그으시네요.
그렇죠.
4008님, 친구가 야구를 진짜 좋아하는데 관련 아이템을 하나 선물한다면요. 직관을 자주 가는 친구한테 직관 티켓을 구해서 주는 게 좋을까요? 갈 때마다 유니폼을 꼭 입던데 좋아하는 팀 유니폼을 하나 선물해 줄까요? 직관 티켓 대 유니폼. 이건 저는 정말 모르는데 그냥 상상해서 골라볼게요.
둘 다 좋은 선물인데.
음. 음.
가보겠습니다. 직관 티켓 대 유니폼. 하나, 둘, 셋. 티켓.
직관 티켓. 오.
근데 이거 각각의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뭐 유니폼은 그래도 한 10만 원대?
오, 비싸네요.
12만 원, 13만 원 이 정도? 비싸죠.
그럼 저 그렇게 사다 주시는 것도 그 가격이에요?
더 비싼 거예요, 그거는.
아, 그래요?
그거는 더 비싸요.
<laughs> 저 방금 사태질 나왔어요.
한 번도 안 입었구나.
아니에요.
그거는 스페인에서 축구 유니폼 더 비싼 거예요.
아니에요. 모자는 썼습니다. 진짜요?
물 건너온 거고.
<laughs> 모자 썼어요.
모자 썼습니까?
겨울에 집 앞 산책할 때 쓰고 나갔다 왔습니다.
뭐 한 편의점 갈 때?
<laughs> 아니 진짜 산책할 때 썼어요.
그건 진짜 방한용으로 쓴 거네.
<laughs> 따숩던데요?
어허. 인증 좀 해보세요. 이제 여름이니까.
내년에 올려볼게요.
내년에? 아니 유니폼.
아니 올해 겨울에요? 아 유니폼이요? 유니폼 어딨죠? 찾아볼게요. 있을 거예요.
그래요.
있겠죠. 입겠습니다.
룽지 집 좀 찾아보세요. 광고 듣겠습니다. 자, 배성재가 선물한 유니폼 알고 보니 룽지 발걸레다. 예, 이빨 구멍이 많이 나 있을 것 같아요. 안요셉님, 배영 세리에 유니폼 이벤트 언제 하나요? 유니폼 얘기 나왔으니 물어봐요. 아, 마침 다음 주 월요일 퀴즈쇼 때 이벤트를 해서 여러분께 풀겠습니다. 네. 8월까지 넘어가나요?
아, 8월까지는 안 넘어가요.
아니면 7월 말?
네. 7월 말이 아마 예정입니다.
이야,
예.
감동적인 또 2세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름에 대한 어떤 그 추천들이 좀 오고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추천은 오고 있지 않고요. 그냥 이제 애기들이 나오면 좀 이제 사주도 보고 뭐 돌림자나 이런 걸 보고 좀 다 종합적인 걸 좀 고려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돌림자가 지금 정해져 있는 게 있나요?
예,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좀 괜찮은 게 안 나오면 그것도 이제 포기해야죠. 네, 그래서 그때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또 이제 그 풍령이 또 아는 교수님이 있다고 하셔갖고 이름 잘 짓는 소개받기로 했습니다. 네.
그 집안 어르신들이 알아서 하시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은데.
지금은 또 이제 제 자식이잖아요.
예.
네, 또 제가 해야죠.
어허.
예.
AI에게 추천받는 거 어떻습니까? 새로운 시대니까.
아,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또 AI에게 또 우리 애기들을 맡길 순 없죠. 네.
그 황용섭이잖아요, 본명이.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이거 돌림인가요?
아, 예, 저 돌림이에요.
뭐예요? 용이에요, 섭이에요?
섭입니다.
섭돌림이에요?
네. 제가 이것도 이제 이름 이제 한 번씩 생각하다가 든 생각이었는데, 제가 이제 애들 이름을 지으려고 보니까 이 황씨라는 성이 엄청 세더라고요. 그 뭘 이름을 뭘 해도 황이라는 성이 너무 세요.
그렇죠.
근데 제가 살면서 제 이름이 세다고 성이 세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네네.
이름 자체가 너무 센 거였어요. 근데 저는 살면서 그 성이 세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우리 애들 이름 지으려고 보니까 뭘 해도 황이 너무 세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젠슨 황.
젠슨 황 좋죠. 네.
황희찬.
황희찬.
다들 이름이 이미 있는 걸로 다.
황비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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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쿡.
황쿡.
예. <laughs>
황성재 하겠습니다. 황성재.
아, 성재.
예.
저에 대한 tribute로.
성재야 밥 바꿔 와 그러면.
<laughs>
<laughs> 예.
말 잘 들을 거예요.
네.
예. 황성재 좋네. 바꿔서 황재성 어때요?
황재성, 아, 안 됩니다.
예.
예.
자, 아무튼.
음. 황성재, 황다영으로 해도 되나요?
<laughs> 뭐 저희야 리스펙로 하는 거라면, shout out으로 하는 거라면 좋죠.
네.
예.
아하.
황다영은 뭔가 이상한데.
네. 아, 왜요? 제 아들, 딸 이름.
예.
아들, 성재, 딸, 다영. <laughs>
<laughs> 성재와 다영은 남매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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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쌍둥이 남매.
남매, 네, 쌍둥이 남매죠.
이수님한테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예. 내 친구 이름이잖아!
괜찮냐고.
이러면서.
그래도, 에이, 재밌지 않을까?
예. <laughs> 너희들 사실 남매였다.
네.
이상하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음.
94년 여름이 생각납니다. 첫 다이어트 할 때 그 더위.
아, 94년은 진짜 어릴 때라서 기억하기가 어렵네요. 별밤, 별밤. 아, 그때 별밤, 맞아.
그때 별밤 많이 들었죠.
제가 학생 때 별밤 많이 들었어요. 독서실에서.
별밤 녹음하고 막 그랬던 시절이니까.
응, 응.
그때는 이제 라디오에서 나오는 음악을 테이프에 녹음해서 이제 계속 테이프를 사는 게 돈이 많이 깨지니까.
네,
그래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 앞부분에 DJ가 이제 소개하는 멘트가 살짝 물리고.
네, 네.
뭐 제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진짜 막 이런 게 되게 많이 발전해 왔다고 생각한 게 옛날에 진짜 그 음악 같은 거 들으려고 하면 처음에 MP3 나왔을 때도 막 소리바다 이런 데서 막 다운받아서 듣고 이랬잖아요.
예, 저는 안 했어요, 잘.
그래서 이제 계속 막 MP3 파일 다운받아서 듣다가 결국에 지금은 다 스트리밍 시대로 와버렸고. 예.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완전 너무 불법인데 그 당시에는 이게 불법이 아닌 것처럼 그 문화가 되어 있었잖아요.
그럼 소리바다 업체는 뭐 이렇게 이득을 본 게 있나?
음. P2P로 뭐 거기서 또 뭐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소리바다가 어쨌든 저작권 의식 없이 그거를 막 이렇게 다운했는데 유료였나?
예. 예. 음.
아니잖아.
기억이 안
유료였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무료잖아. 그럼 그들은 무슨 이득을 본 거야?
그
그냥 코리안 냅스터였던 거야?
모르겠어요.
그때는 광고가 별로 없었어.
음, 어, 음, 음.
그때는. 그 시절에는.
신기하네.
그러니까 그때 처음에 인터넷이란 게 이제 나와가지고 대학교에서 막 그 인터넷 관련해가지고 뭐 우린 광고 홍보학과니까 이제 뭐 배너 광고로 돈을 업체들이 뭐 할 거고 말했는데 저걸 누가 봐?
음, 예, 예, 음, 네, 예, 예, 네, 네, 예,
막 이런 시대였는데 소리바다 가지고 소리바다 다음이 당나귀인가 푸른한가?
음, 네. 기억이 안 나네. 옛날에 푸르나에서 야동 받았던 것 같은데요. 당나귀?
시작할게요. 누가 있게요.
여러분께서는 지금 배성재 텐 상남자 테크 크리에이터 잇섭과 상남자템 리뷰쇼 추천 잇섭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본가에는 덜덜이로 불리는 근육 풀어주는 기계가 있어요. 이 기계의 명칭이 벨트 마사지 기계인데 당시 저희 가족은 덜덜덜 거리는 느낌 때문에 덜덜이라고 불렀죠. 근육도 풀어주고 허리에 하고 있으면 혈액순환도 돼서 간지럽고 어렸을 때 하고 있으면 떨림도 있어서 재미있게 가지고 놀았던 기계네요. 이게 보통 목욕탕에 이게 많았잖아요. 덜덜이.
목욕탕 있죠. 그래가지고 그 빨개 벗고 하시는 분들 되게 짜증났습니다.
응. 야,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이 덜덜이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털이 막 드르르 떨어질 거 아니야.
아니 그런 원색적인 얘기를 하자고 한 게 아니라 예 그냥 뭐랄까 좀 광범위한 얘기를 합시다.
에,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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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목욕탕에 옛날에 이게 왜 있었던 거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근육 순환 뭐 이런 거죠.
예.
아니 저는
근데 그렇게 쓴 사람이 없었잖아요. 다들 막 몸에 있는 물기 털어내고 막 이러라고 막.
그건 아니었는데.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거 덜덜이도 이거 옷 안 입고 하면 막 따갑잖아요, 이게. 계속 이게 덜덜덜덜 하면서 막 쓸려갖고, 피부가.
그렇죠. 옷 입고 해도 이게 약간 허리가 나중에 가려워지죠.
네, 네, 네.
예. 근데 저는 지난주에도 했는데.
음.
<laughs>
<laughs> 집에 있어요?
아니 저희 운동하는 그 아파트 운동실에 있더라고요.
네.
예.
아, 네.
그래가지고 이거 좋지 않습니까? 저는 이 크로스로도 하고 그래요.
<laughs>
<laughs> 어릴 때부터 이렇게도 하고, 왜냐면 이쪽 승모근도 좀 풀어줘야 되니까.
네.
예.
야, 저는 이거 안 본 지 오래됐습니다.
엑스반도로도 좀 하고.
네.
예.
그런 씨름해요. <laughs>
그러면 4번 문제 나갑니다.
아나까나님이 출제하셨고 기초화장품 상품권 보내드립니다. K-pop 노래가 영어로 번역되면서 제목까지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긴 한국어 제목이 한 단어나 짧은 문구로 번역되기도 하는데요. 아이들의 노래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제목은 영어로 딱 한 단어 운명을 뜻하는 fate로 번역된 경우가 그런 경우죠. 문제는 아니었고요. 그렇다면 투어스의 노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의 영어 번역 제목은 무엇일까요?
진짜 어렵다.
주관식으로 맞히면 2,500원, 객관식은 1,300원입니다.
Some.
Some. Nice meet you 어때? Nice meet you. <laughs>
주관식.
Nice to meet you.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를 Nice to meet you로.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그럴싸한데? 그럴싸한데?
How are you and you 아니면 <laughs> How are you and you?
How are you and you?
Bye.
I'm fine and you? <laughs> I'm fine and you? <laughs> I'm fine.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네네.
뭘까? 짧을 것 같아.
I have a lot of schedule. <laughs>
뭐라고? I love I.
I have a lot of schedule.
아, 저 스케줄이 많아가지고 당신 못
네, 계획대로 되지 않은 거.
계획대로 하지 않아.
만날 것 같아요.
응, 계획대로 되지 않아. D-Day!
어? 왜?
뭔가 갑자기 문득 떠올랐는데요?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D-Day로.
디데이. <laughs> 오늘이 첫 만남 디데이 세고 있었던 거야.
오늘 D-Day.
D-Day.
좀 괜찮지 않아요?
역시 유학파다 보니까
여기 킹받게 주관식 기대가 안 되니.
I have a lot schedule. <laughs> 저는 예, a lot schedule이에요. <laughs> 하루 종일 노래방에서 놀아요.
<laughs> A lot, a lot schedule.
Doomsday인가요? D-Day?
아, 첫 만남 계획대로 되지 않아.
뭐 할까?
Un <laughs> 뭔가 안 된다.
On.
Un <laughs> Un 맞아요?
On.
Un 첫 글자? 맞나 봐.
언?
모릅니다. 객관식은
언택트.
언,
알려드리지.
Un
언,
Unforgiven, Untitled, Undead,
un un
언,
언니,
계획대로 되다가 뭐지? 계획이 영어로 un plan, planning,
plan, planning, unplanning.
언플래닝.
unplanning.
언플래닝?
아, un
언 아닌 것 같아.
그치? Un이겠지?
자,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그 Nice to meet you 다음에 뭐 붙어요, 안 붙어요?
And you? I'm fine. And you?
Nice.
느낌표 붙여요. 느낌표.
느낌표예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물음
느낌표.
and you 없고?
And you 없어요.
없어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U인가? 답이?
And you 해볼까? And you?
NU?
I'm fine and you.
I'm fine and you.
I'm fine and you?
A lot schedule 아니고?
A lot 스케줄 아니에요.
아닙니다.
얼라 스케줄.
자, 객관식으로 갑니다. 1번 챕터 0, 2번 Love Delayed, 3번 Plot Twist, 4번 Unplanned, 5번 Soft Crash.
Unplanned이 있었어.
4번 가보자. 4번 가보자.
4번 Unplanned.
4번 Unplanned.
Unplanned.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네.
Unplanned. 계획되지 않았다.
네.
오.
아니 근데 이게 가사를 생각해보자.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계속 같은 말인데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Unplanned.
<laughs> 그 열받는 드는 뭐죠?
아, Unplanned.
Unplanned.
Planned.
Unplanned. 아.
땡.
그럼 언니 나 믿고 한 번만 더 날 믿어볼래?
뭐요?
뭐?
Chapter Zero.
Chapter Zero? 왜?
왜?
이게 이 노래가 투어스 분들의 데뷔 노래잖아.
그래서 챕터 0 0부터 시작한다. 챕터 0.
Chapter Zero.
미안하다 이제 나
자, 이제 300원 마지막 기회.
저는
자, Love Delayed 아니면 Plot Twist 아니면 Soft Crash.
힌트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힌트요.
아, 힌트를 안 받았네.
야, 이거 힌트 주기가 어렵네.
왜요? 너무 맞출 것 같아서?
아, 좀 맞추자.
뜻밖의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제목입니다.
뜻밖의?
뜻밖이다.
그게 뭐야?
뜻밖이다.
뜻밖이다가 단어로 돼 있다고요?
그렇죠. 이 지금 남아있는 보기들 중에 뜻밖이라는 느낌을.
뜻밖이 영어로 뭐야?
Crash인가? Crash?
Crash?
자, Love Delayed, Plot Twist, Soft Crash. 뜻밖의.
Delayed.
반전의 느낌.
Delayed다 아니야?
Delayed인가? 2번 한번 해볼까? Love Delayed.
나도 delayed 같은데 이거가 뜻밖이요?
Delay. 우리 항상 촬영하다 보면 delay 되면 뜻밖이잖아요, 언니.
아, 뜻밖의 delay지.
아, 그렇죠.
항상.
지금 스케줄 시간
와, 이게 이 시간에 끝나네? 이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뜻밖의 스케줄이 완전 뜻밖이네.
뜻밖이네. Love Delayed.
뜻밖의 회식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Love Delayed.
네.
맞아요.
와, 우리 오늘 진짜 빵원이야.
와, 오늘 장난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빵원이 나오지?
뭐예요, 답이?
문제 하나 더 할 시간 있어요?
오늘 컨디션 최상이네요.
미쳤죠?
답이 뭐예요, 그래서?
최고의 컨디션이네요.
Soft Crash다.
Plot Twist. <laughs> 뜻밖의 트위스트,
어.
어.
플롯이 트위스트 됐다, 꼬였다 뭐 이런 느낌이
음. 네.
아.
뜻밖의 반전의 만남, plot twist.
아, 나는 또 그냥 어떤 단어가 뜻밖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아.
아, 그렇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되죠, 베디.
오늘 정말 놀랍게도 20원의 기록을 깨고 빵원의 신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영원히 남을 기록 0원. 광고 듣겠습니다.
아, 5번 문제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소등합니다. 야한 꿈 꾸세요.